오늘은 제가 그 IT 대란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. 그 부분을 제가 짧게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. 며칠 전에 벌어진 세계적인 IT 대란은 정말 우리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. 예견되었던 일이기도 하죠. 공항이 마비되고 테슬라 전기자동차의 생산 라인이 정지가 되었습니다. 뉴욕의 그 유명한 타임스퀘어가 정전 사태가 생겼고 전 세계를 강타한 이 IT 대란으로 이른바 인터넷으로 연결된 초연결 사회의 위험성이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. 이 IT 대란은 미국의 보안업체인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배포한 업데이트 패치가 마이크로소프트, 즉 MS 윈도우 운영체제와 충돌하면서 빚어진 사건입니다. 이는 전 세계 여러 기관과 기업의 시스템 서버 역할을 하는 MS 클라우드 애저에서 발생한 충돌인 것입니다. 이 IT 대란의 파괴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. 미국과 호주, 유럽 등 전 세계에서 항공사, 금융기관, 병원, 물류, 통신 등 주요 핵심 산업과 다양한 서비스 분야 시스템이 완전 마비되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. 복수의 클라우드로 리스크를 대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히 전방위적이다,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는 디지털 혁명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IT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고 커서 이 초인류 문명을 만들어가고 있는 IT 기반 사회 시스템의 높은 위험성에 대해서 잊고 있었던 경각심을 다시 한번 깨우치게 된 사태이기도 합니다.